아, 이런, 큰일났다. 안녕하세요, 부캐입니다. 오늘은 하이퍼리그 리그가 시작이 되어서 제가 적응할 수 있을지 모르겠어요. 렉도 좀 걱정이 되고 한번 해보겠습니다. 랭킹이 많이 바뀌었는데 어떻게 될지 모르겠네요. 이번에 데로트가 또 엄청나게 떡상을 해서 데로트 데뷔를 해야 될 텐데, 일단 첫 번째 상대 로켓단이고요. 구독자 선물이 뭘 주죠? 아, 근데 시작부터 역상성 만났어요. 아이, 뭐 렉 때문에 또 안 나가 왜. 뭐야. 여러분 잠시만요. <laughs> 지금 예, 이거는 날려야 될 것 같은데. 렉이 너무 심해서 망했네. 아니, 공격이 안 나갑니다 지금. 이거 죄송해요. 게임 다시 켤게요. 아, 시작 전에 와이파이 끄는 걸 깜빡해가지고. 아, 큰일 났네. 기술도 안 나가고 이거 어떡하지? 아, Pokemon 빵이요? 아, 또 왜 이상하네. 아, 원래 폰 재부팅할 때 와이파이 끄고 재부팅 했어야 됐는데, 아, 렉 너무 심하네. 어쨌든 뭐 큰일 났습니다 지금. 아이고, 큰일 났다. 망했다. 렉이 너무 심하다. 아, 하이퍼리그 적응 안 되네. 아, 기술 안 쓴다. 공격 안 한다. 예, 렉 문제예요. 예, 포켓몬고 하다 보면은 이제 아시게 될 겁니다. 얼마나 빡치게 하는지, 렉 문제가. 다 이기는 거 렉 때문에 판 깨지는 게 얼마나 억울한지. 아, 뭐 3연타를 날려. 왜 연사를 쓰고 그래.
그래도 세 번째 Pokemon까지 끌고 가네요. 상대는 뭐 쉴드가 두 개지만. 아, 내가 먼저 눌렀다고. 어이가 없네. 역시 쉴드. 아, 누르고 있었는데. 또 누르다가 손톱으로 누르면 안 눌립니다. 아, 기술 또 안 나가네. 예, 오늘도 수업했어요. 근데 어제부터 학생이 말을 잘 듣기 시작했어요. 이거 기분이 좋으면은 말을 잘 듣거든요. 일단 정비 가겠습니다. 예, 벌써 정크 파일 막 쌓였죠. 1기가가 쌓였네요. 하이퍼리그 첫 라운드, 첫 판 렉사를 해버렸고요. 억울하죠. 나머지는 전승을 해야겠습니다. 예, 이렇게 하고 있는 거죠. 초기화라고 하면 어떤 초기화를 말씀하시는지 모르겠는데, 이거 폰 깐지 얼마 안 됐어요, 저. <laughs> 그래서 기종이 좋지는 않은데, 좋은 거죠, 뭐. 요즘 스마트폰 다 좋으니까. 공장 초기화를 해도 다시 이제 어플 다 깔아야 되잖아요. 그러면 똑같아지는 거죠, 뭐. 1기가가 넘어가고 있네요, 보니까. 아니, 이제 폰 정비를 할 때 갑자기 많은 분들이 들어오셨는데 <laughs> 부끄럽게. 배터리 세이버도 돌리고. 맘 같아서는 폰 재부팅을 하고 싶은데 그럼 방송이 끊어지니까 이러지도 못하고 저러지도 못하고 있습니다. 이게 중요해, 부스트. 아, 67%. 램 엄청 정비했고요. 54% 이 정도면 할만합니다. 더 들어오셨네. 은근 고음이라서 따라 부르기가 힘들어요.
준비되지 않은 <laughs> 아니, 준비를 했는데 깜빡했다. 이게 변수라는 게 끊임없이 생겨요. 방송 준비를 해도. 아, 켜자마자 이게 뜨네. 켜자마자 패배 사인이 나오고 있어요. 제대로 가봅시다. 진짜 제대로 가봅시다. 선봉이 기라티나 쓰는 상대 만나면은 이제 이기는 거예요. 나와라 선봉 기라티나. 제발. 아, 왜 네가 나와? 왜 통신 불안정이 또? 아니, 그렇게 정비를 했는데 왜 렉 사인이 나버리고. 와, 데미지. 아, 기술 안 나가. 어이가 없네. 오늘은 뭐 망할 것 같아요, 이거. 아니면은 그냥 제 기술 안 나가죠? <laughs> 어이가 없네. 예, 재부팅 해야 돼요, 그냥 폰을. 이번 판 접고 재부팅 할게요. 예, 제가 5분 뒤에 다시 게임 하겠습니다. 오늘 아, 이거 안 되겠네요. 야, 저게 또 안, 누르는데 안 나가죠? 인터넷을 바꾸라고요? 저도 그러고 싶죠. 아니, 근데 인터넷, 이거 와이파이가 아니라 LTE라니까요? 5G? 4G인가? 네, 그래도 반 넘게 깎아놨고요. 아, 어디 보자. 무난하게 갑시다. 아니, 뭔가 지금 이거 업데이트 이거 이상한데요. 기술이 끝까지 안 나가요. 아, 왜 맞고 있냐고. 아, 어이가 없다, 진짜. 현재 네 분 들어와 계신데 죄송합니다. 이번 판 하고 재부팅 할게요. 제가 예약 다시 걸어놓을 테니까 그때 다시 들어오시면 됩니다. 죄송합니다, 여러분. 렉 때문에 안 돼요.
하이퍼리그에 블랙이 그냥 앞장 세우니까 뭐 땡이네요. 와, 진짜. 아니, 이게 무슨 밸런스가 제대로 된 게임입니까? 아, 어이가 없네, 진짜. 아, 또 렉. 이제 제가 오더 맞죠? 어이가 없죠. 예, SKT가 잘못했네요. 에헤이. 왜 가만히 있냐고. <laughs> 또 가만히 있네. 가만히. <laughs> 채팅 센스 넘치네요. 가만히. 솔직히 이만희보다 더 짜증납니다. 아, 교체하는 거 봐. 나 이제 기술 하나 쓰는데. 왜 또 다 날라가? 어이가 없네. 아니, 뭘 미안해요. 미안할 거 없습니다. 제가 미안하죠. 네. 일단은 여기까지 하고요. 제가 5분 뒤로 다시 예약을 걸어 둘게요. 그 게임 들어오시면 됩니다. 죄송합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